정신체여, 정찰병들이 새 함대가 이 정거장에 접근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. 듀란이 사라지고 내 무리는 대부분 차행성으로 떠난 지금 침략군을 막아내는 일은 네 몫이다.
걱정스러운 목소리군, 캐리건. 지금 때가 좀 안 좋은 건가?
전혀 아니야, 아큐트러스. 어디에서 새로운 함대를 긁어 모은 거지? 또 쓰레기 운반함이라도 약탈한 건가?
여기저기 부탁을 하고 양해를 좀 구했지. 이 구역에서 얼마나 많은 자들이 널 죽이고 싶어 하는지 알면 꽤 놀랄 거다.
네 새 친구들을 실망시켜서 미안하다, 아큐트러스. 하지만 이런 장난은 치지 말았어야 했어. 너희 꼬마 함대 세 개로는 날 쓰러뜨릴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.
함대 세 개.
멍청한 척하지 마라, 아큐트러스. 이미 다른 두 개의 함대를 발견했으니.
케리건, 여긴 아르타니스다. 형제들과 함께 군단의 손에 죽어간 피닉스와 데모, 그리고 다른 모든 프로토스의 죽음을 복수하러 왔다. 우리 동족에게 저지른 죄악의 대가를 치러야 할 시간이다.
엎친 데 덮친 격이군.
하하하하. 프로토스도 뛰어들었군. 세 번째 함대는 누구 건지 맞춰볼 생각이 있느냐?
맞출 것도 없지. 듀갈과 유이디 함대의 잔당이겠지.
그렇다, 캐리건. 여긴 듀갈 제독이다. 병력을 포기하고 지구 집정연합에 주권을 양도할 마지막 단 한 번의 기회를 주마.
어, 너무 힘든 제안이야, 제도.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줄 수 있겠어? 차라리 남은 네 병력을 모두 학살하고 네가 고통 속에 죽어가는 꼴을 보고 싶은데 그게 어떻겠어?
날 너무 과소평가하는군.
그런 것 같진 않아, 제도. 이제는 내가 사실상 이 우주의 여왕인 셈이거든. 그리고 너희 보잘것없는 병사와 우주선들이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을 뿐이라고.
그렇다면 해보자고.